전남에서 열린 전국체전이 뜨거운 열기 속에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은평구청 소속 롤러팀 나영서 선수가 금메달 이관왕에 올랐습니다.
이번 전국체전에서 비인기 종목의 선수들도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인기 종목에 비해 상대적으로 관심은 덜하지만 마지막까지 투혼을 보여준 비인기 종목의 선수들을 만나고 왔습니다.
김수영 전 양천구청장 등 민주당 소속 전직 기초단체장 마흔두 명이 내년 사월 십일에 실시되는 국회의원 선거에 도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도심 멧돼지 출몰 출동 건수가 일 년 사이에 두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멧돼지와 마주치면 소리를 지르지 말고 나무 등 은폐물을 찾아서 몸을 피해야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김수영 전 양천구청장이 내년 사월 십일 실시되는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전 구청장은 십팔 일 오후 국회 소통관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 전직 기초단체장 출신 마흔한 명과 풀뿌리 정치연대 혁신과 도전 창립 기자회견을 열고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 내년 총선 도전을 선언한 전직 기초단체장은 서울 아홉 명, 인천 여섯 명, 김우영 전 은평구청장 등 모두 마흔두 명입니다. 이들은 창립 선언문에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각오로 이십이 대 총선에서 민주당 총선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길게는 십이 년 동안 풀뿌리 지방자치 현장에서 검증받고 성장해왔다며 정치와 국민 사이의 거리를 좁히기 위해선 새로운 정치 자원이 충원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수영 전 양천구청장은 민선 육, 칠 기 양천구청장을 역임했으며 내년 총선에서 양천구 을에 출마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은평구청 소속 롤러팀 나영서 선수가 전국체전에서 금메달 이관왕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전국체전에서 은메달 한 개를 땄던 나 선수는 올해 여자 롤러 일반부 스피드 이피 만 미터 부문과 이만 미터 부문에서 금메달을 거머쥐었습니다. 이번 체전에, 이번 체전에 은평구 인라인 롤러 선수단은 나영서 선수를 포함해 일곱 명이 출전했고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했습니다.
백사 회 전국체전이 칠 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막을 내렸습니다.
네, 역대 최대 규모의 선수단이 참가한 이번 전국체전은 개최지인 전남의 활기를 불어넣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국체전의 주요 성과들 정리했습니다. 이나라 기자입니다.
지난 십삼 일 전국체전 성화가 목포 종합경기장을 밝히며 피어올랐습니다. 일주일 동안 전남 각지에서 펼쳐진 마흔아홉 개 종목 경기에 국내외 선수단 등 삼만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지방시대를 맞아 처음으로 전국체전이 생명의 땅 전남에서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고.
항저우 아시안게임 메달리스트도 전국체전에 대거 출전하면서 이목을 끌었습니다. 특히 수영 종목에서 황선우 선수 등 네 명이 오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육상과 사격, 역도 등 다섯 개 종목에선 한국 신기록이 나와 전국체전이 체육발전 촉진제 역할을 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경기도가 사백 개 넘는 메달을 획득하면서 종합 일 위에 올랐습니다. 개최지인 전라남도는 배구 종목에서 금메달 두 개를 따는 등 선전해 종합 삼 위를 따냈습니다. 전라남도가 전국체전을 체육인들의 축제를 넘어 문화체전으로 만들겠다고 선언한 만큼 지역 곳곳엔 볼거리도 풍성했습니다. 국내외 방문객이 전국체전을 찾으며 목포시는 올해 천만 관광객 달성이 무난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 대회 개최로 체육 기반 시설을 확충한 목포시는 스포츠 대회를 잇따라 개최할 예정으로 체육 선진도시로 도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전국체전이 성공리에 끝났습니다. 이번에 종합경기장 천백억짜리를 건립했습니다. 이것은 목포의 스포츠의 랜드마크가 되겠습니다.
내년 전국체전 개최지인 경상남도 김해시는 친환경적이고 스포츠와 문화가 어우러진 체전을 만들겠다며 다음을 기약했습니다. hellotv뉴스 이나라입니다.
백사 회 전국체전이 칠 일간의 열전을 마무리했습니다. 마흔아홉 개의 종목을 놓고 열띤 경쟁을 치른 가운데 상대적으로 비인기 종목들은 응원까지 적어서 아쉬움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네, 하지만 맹활약을 펼치며 큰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송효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열린 남자 일반부 높이뛰기 결선. 스마일 점퍼 우상혁 선수가 호응을 유도합니다. 관중석에 있던 사람들은 이에 맞춰 박수를 치며 응원을 보냅니다. 그래서일까? 이날 우상혁 선수는 이 미터 삼십이라는 대회 신기록과 함께 전국체전 사 연패라는 기록까지 달성했습니다.
사실 저보다 힘드신 분이 코치님이에요. 저희 감독님, 김도균 감독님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진짜 아직 파리 올림픽이 남았지만 조금 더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여기 이 자리를 빌어서 함께 더 화이팅 하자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육상의 또 다른 비인기 종목인 해머 던지기. 해머 던지기 여자 일반부에서 전남의 박서진 선수가 비거리 오십구 점 일일 미터를 기록하면서 대회 오 연패를 달성했습니다.
제 목표는 항상 한국 신기록과 제 최고 기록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어, 지금 한국 신기록이 고등학생이 아시안게임에서 결과를 냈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해머가 발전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행복감을 느끼고요. 그 한국 신기록을 위해 저는 열심히 다시 도전하겠습니다.
또 포환 던지기 남자 일반부에서는 전남의 정일우 선수가 십팔 점 사일 미터의 기록으로 대회 구 연패 금자탑에 올랐습니다. 한국 다이빙 간판 우하람도 항저우 아시안게임의 아쉬움을 전국체전에서 풀었습니다. 목포 실내 수영장에서 열린 다이빙 남자 일반부 삼 미터 스프링보드 결승에서 일 차부터 육 차 시기 합계 사백육십삼 점 구공 점을 기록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 일 미터에서는 이 위를 차지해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십구 일을 끝으로 막을 내린 제백사 회 전국체육대회. 비록 인기와는 거리가 있지만 선수들은 오늘도 자신의 종목에 최선을 다하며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hellotv뉴스 송희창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 들어 서울 도심에 출몰한 멧돼지가 지난해에 비해 두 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올 들어 멧돼지 출몰에 따른 출동 건수는 지난달까지 사백구십구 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이백삼십칠 건보다 이백육십이 건 늘었습니다. 지역별로는 은평구가 이백삼십일 건으로 전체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고 강북구와 종로구, 도봉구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소방재난본부는 멧돼지의 경우 시월부터 십이월 사이 활동성이 증가한다며 멧돼지와 마주칠 경우 소리를 지르지 말고 은폐물을 찾아 몸을 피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요즘 장보기 겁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장바구니에 조금만 담아도 예상을 뛰어넘는 가격에 깜짝 놀라는 경우가 잦은데요. 최근에 오른 대중교통 요금뿐만 아니라 공공요금 인상 검토 소식도 나오면서 시민들의 한숨소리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민생경제연구소의 안진걸 소장 전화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아, 소장님, 먼저 설탕부터 뭐 고추장, 아이스크림, 가격이 오르지 않은 품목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가공식품과 외식물가 모두 지금 상승세인데요. 현재 체감물가 어느 수준으로 파악하고 계십니까?
물가가 조금 안정되는가 하면 있더니 구월 물가가 삼 점 칠 퍼센트나 상승해서 다들 걱정하는데 추석 전후에서 돈도 많이 쓸 수밖에 없는 우리 상황에서 설탕이 십칠 퍼센트, 뭐 우유라든지 가공식품들 뭐 다 십 퍼센트 안팎. 그래서 식당에 가보면 칼국수가 막 만 사천 원, 뭐 짜장면이 만 원, 뭐 이런 지금 세상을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월급 빼고 다 오른다. 근데 여기에 최근에 고환율 고물가 사태가 계속되면서 수입물가까지 더 오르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더 심각한 것은 대중교통 요금까지 오르면서 앞으로 시월, 십일월에 물가가 더 오르면 올랐지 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체감 물가는 지금 그런 상황을 다 종합하면 삼 점 칠 퍼센트가 아닙니다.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 더 올랐다. 뭐 과일 같은 경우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얼마 전 지하철 요금도 올랐죠. 또 전기료와 가스요금도 인상을 검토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공공요금 인상, 더 이상은 미룰 수가 없는 상황으로 보고 계십니까?
공공요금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저렴한 면도 있고 또 공공기관의 부채가 심각하기 때문에 공공요금 인상이 불가피한 면이 있습니다. 그걸 저희들 또 모르는 바는 아닌데요. 근데 이렇게 고물가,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가 계속되고, 어, 앞으로도 경, 경제 전망이 매우 불투명하고 경제 성장률도 지금 하향 조정되고 있는 상황에서 공공요금만 계속 올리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 민생고를 견딜 수가 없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민생고가 심하면 심할수록 내수가 급격히 위축이 됩니다. 국민들이 돈이 없으니까 당연히 돈을 안 쓰게 되겠죠. 그럼 지금 수출도 계속 감소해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내수까지 급격히 위축이 되면 한국 경제 발전이나 경제 성장은 더더욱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공공요금 인상은 불가피하다 하더라도 시기를 최대한 연기하거나 그 인상폭을 최대한 낮춰서 국민경제, 서민경제에 끼치는 영향을, 악영향을 최소화해야 된다. 근데 요즘에 공공요금 인상을 마구 밀어붙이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저희는 강력하게 반대 의견을 피력하고 있습니다.
예, 생활 물가가 오르다 보니 이제 지갑을 닫는 시민들이 많습니다. 물가가 오르면서 지갑을 닫고 이렇게 되면 내수 소비가 침체되면서 악순환의 반복이 계속되는데요. 정부는 석 달째 한국 경제 둔화 흐름이 완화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경기 회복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아이고, 계속해서 국민들께 정부에서 상저하고라고 해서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상반기에는 뭐 경제성장이 어렵지만 하반기에는 괜찮아질 거라 했는데 지금 국내 기관들의 전망에 의하면 뭐 그 상저하고가 아니라 상저하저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렇게 장밋빛으로만 이야기할 게 아닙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 미국 금리가 계속 인상되고 채권 금리가 급등하면서 어 한국에도 큰 영향을 끼쳐서 지금 환율 급등했죠. 주가 폭락했죠. 거기에 어 집 빚내서 집 사라는 기조가 계속되면서 집값을 인위적으로 받쳐주려고 부채까지 급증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런 부채는 반드시 이자를 내게 만들고 그 이자가 지금 주택담보대출 이자만 칠 퍼센트에 달하는 상황이 되는데 우리 국민들이 어디에서 돈을 쓰고 숨을 쉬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 상황에서 수출도 어려운데 내수까지 위축되는 건 불가피하다. 그러면 상저 하저를 깨끗이 인정하고 오히려 하반기에 국민들이 내수를 늘려서라도 경제를 살려야 된다. 그러면 민생예산, 복지예산, 서민 중산층 가계를 지원하는 예산을 대폭 늘려서 정부나 지자체가 그걸 적극적으로 그런 역할을 해서 내수 경제를 활성화해서 경제성장, 경제발전을 떠받쳐야 되는데 그런 정책도 없기 때문에 저는 올해 내년까지도 경제전망이 매우 어둡다. 그리고 많은 국내의 경제 분석기관이 그렇게 지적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하고 싶습니다.
네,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 운전자의 교통사고 건수가 오 년 사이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황희 국회의원이 도로교통공단 교통사고 분석 시스템을 통해 가해 운전자 연령별 교통사고 현황을 분석한 결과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 교통사고는 이천십팔 년 삼만 열두 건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만 사천육백오십이 건으로 십오 점 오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황희 의원은 반사신경이나 인지능력이 저하되는 고령층 운전자가 많아지면서 해당 층의 교통사고도 증가한 것으로 보인다며 고령 운전자 맞춤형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은평구가 항저우 아시안게임 축구 금메달리스트 조영욱 선수를 초청해서 격려하고 공로패를 수여했습니다. 조영욱 선수는 은평 구산중학교 출신인데요. 이날 수여식에서는 공로패 수여와 함께 격려금이 지급됐고 조 선수는 구산중학교 축구부와 은평 유소년 엘리트 축구단 등에 사인볼을 증정했습니다. 조영욱 선수는 이번 항저우 아시안게임 한일전 결승전에서 일 대 일 상황에서 역전골을 넣어 승리를 결정지었습니다.